샬롬. 2024 제4회 생성 컨퍼런스가 2일 21에서 24 개최됩니다. 생성 컨퍼런스를 통해 생활 속에서 복음을 증거할 생활 선교사를 일어나고 각 영역별 생선 네트워킹을 통해 가정, 도시, 열방을 제자 삼는 비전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시다. 이곳의 생성 컨퍼런스를 위해 중보해 주실 분들을 누구나 초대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단체 톡방에 참여하는 것이 불편하신 분이 있다면 부담 없이 퇴장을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중보팀장이신 김미리 전도사님께서 기도 제목을 공유해 주실 것입니다. 가능한 기도 제목과 생성 컨퍼런스 행사 진행과 관련된 사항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후원 안내 및 라이 생활선교사 행사 본부팀에서 열심히 홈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아직 많이 준비가 더 되어야 하고 예산이 없이 순수봉사와 헌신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작은 헌신이 5,000명을 먹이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선포합니다. 또한 이 시대 귀하게 쓰임 받으시는 강사님들의 말씀과 찬양팀의 예배를 통해 놀라운 은혜가 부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국내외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나아오며 무엇보다 기쁨의 성도들이 축복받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행동하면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